이번 시간에는 밧줄을 이용해서 차량을 견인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밧줄을 집어넣어서 짧은 줄을 아래로 가게 합니다. 아래로 가게 합니다. 짧은 줄을 잡고, 짧은 밧줄을 잡고 이 회 두 번 감아줍니다. 두 번 감았죠? 한 번, 두 번. 나머지 짧은 줄을 반으로 접어서 공간이 넓은 맨 안쪽에 있죠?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. 넣어주고 당기면 되겠습니다. 푸는 방법은 이 짧은 줄을 당기면 해결이 됩니다. 그러죠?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밧줄을 집어넣고 짧은 줄을, 긴 줄은 핵심이니까 놓아두고요. 작은 줄을 두 번 돌려줍니다. 그리고 두 번이죠. 한 번, 두 번. 나머지 남은 줄을 반으로 접어서 안쪽에다가 맨 안쪽에요. 집어넣어서 당기면 차량 견인줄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푸는 방법은 짧은 줄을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.